자, quick check first 일 번에 있는 내용이야. 먼저 보면 increase 증가, carbon dioxide emission 하면 이산화탄소 방출, emission 방출이야. 얘가 주어가 되겠지. account for는 뜻이 뭘까? 설명하다, 기후변화를 설명하다. 자, 설명하다. 정답은 explains. 그지? indicate라는 단어는 나타내다 라는 뜻입니다. 뭐 숫자라든지 수치 뭐 이런 걸 나타내다. 물론 contract 이거는 축소, 축소시키는 거, 계약하다 이런 뜻도 있고. 이 번 두 팀이, 요게 주어제. 두 팀이 지금 have arranged, 요게 피피입니다. 자, 그들의 문제를 arrange 정리, 정돈, 조정, 조절. 자, 정답은 A, adjust. order 명령이고 criticize는 비난, 비판, praise 칭찬, abandon 이라는 뜻이 뭘까요? 포기하다, 그지? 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녀가 betray 동사죠. 비밀을 그녀의 colleague 하면 동료, 친구 되나? 그녀의 동료 친구에게 비밀을 어쨌다? reveal이 뜻이 뭐예요? reveal. 폭로하다, 나타내다. 맞지? 배신, 배반은 폭로, 맞지? 자, influence, 영향을 미치다, share, 공유, 나누다. boast라는 단어는 자랑하다, 떠벌리다 이런 뜻이고 solve는 해결이죠. 그 다음 이 번으로 갑시다. I try to venture 하면 그의 자, 거짓말을 참으려고 애를 썼다. venture 이건 투자하다라는 뜻이겠지. 모험을 하다. As long as I could 내가 할 수 있는 한 이런 뜻인데, 자, 우리가 보통 뭔가를 참다라고 할 때 선생님이 곰, 곰을 생각을 했지. 곰은 뭐하다? 참을성이 많은 동물이야. 따라서 bear 요 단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욕을 바꿔야 되겠지. 그 다음 he didn't have 갖고 있지 못했다. courage 이 용기지, 용기, 그지? 그녀를 이 forgive는 용서하다 얘가 다가가다, 다가가다가 뭐였지? approach 맞죠? approach 다가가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 다음 그녀는 반드시 respond, respond는 반응을 보이는 거죠. 어, 이 상황에서 court of law는 법정이야. 자, 이 상황에서 호소를 해야 되는데 반응을 해서는 안 되겠지. 그럼 호소하다가 뭐랬지? 선수가 심판한테 호소하다. 뭐 한다? Appeal. 맞죠? Appeal. 요래 돼야 되겠지. 자, 이제 삼 번으로 갑니다. 자, 연결을 해봅시다. 자, 처음에 나는 항상 associate는 뭐 하다? 연관시키다야. 자, 보면 그녀를, 그녀를 장미와 연관을 시켰다. 이야, 이 말은 어, 상당히 이쁘다는 뜻이겠죠. 그죠? 장미는 여자의 이쁨을 얘기합니다. 물론 여러분들하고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지만. 자, 이 <laughs> 소설은, 이 소설, 당황해 하지 마. 자, 이 소설은 based on, 기반, 기초를 이룹니다. 어디에? 역사적인 사실에, historical fact, 역사적인 사실에. 삼 번 The community is appealing. 이 사회가, community 하면 사회입니다. appeal, 호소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물을 우짜자. Save water, 물을 어떻게 하자? 절약하자. 그지? 그래서 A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가봅시다. 자, 두 번째는 자, 책 이로 가면 먼저 어, 이 단어에 대한 설명하고 관계가 있는데 break가 뜻이 뭐랬지? 깨는 것 또는 휴식 찾아. 깨고 휴식한다. 원래 separate라는 단어가 나누다, 분리시키다 이런 뜻이야. 두 개나 또는 더 많은 조각으로 나누다, 분리시키다, 쪼개다, 맞지? 맞지? B가 되겠죠. Care, care가 뭐랬지? Care가 뭐랬지? 아, 내 care하고 있다. 개를 care하고 있다 했잖아. 돌보다. 돌보다 할 때 여러분들 look after라는 표현이 돌보다입니다. 어떤 사람을 돌보는 process는 과정. 그 과정을 나타내는 게 care. 요래 되겠지? 그 다음 catch는 catch는 손에 뭔가를 잡다라는 뜻입니다. 자, 올라가죠. Get hold. 그 다음에 stop object. 물건을 세우거나 잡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demand. Demand는 요구하다지. 따라서 강력한 request, 요청, 요구, a need, 필요성, 어떤 것에 대한 필요성. 그럼 요건 요렇게 가야 되겠지.
Deliver 기억납니까? 예, 하나님이 아이를 선물로 배달해주는 방, deliver 분만실이 된다. 그래서 뭔가를 전달하거나 배달한다라는 의미인데, 자, good 하면 s 붙이면 물건이 되겠지? 물건이나 편지나 package, 수화물을 특정한 장소나 사람한테 take A to B라고 해서 A를 B로 가지고 가다. 맞지? 배달. 따라서 E하고 연결. 자, 그럼 이 번으로 가봅시다. 자, 이 번에서는 I wouldn't normally, 정상적으로 이 말이야. 정상적으로 동의를 이 생각에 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exception 받아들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에 맞나? taste는 맛이잖아. 경우에 case가 정답이 되겠죠. He felt, 그는 느꼈다. 그가 nothing 하면 아무것도 뭐 이 토론에 기여할 아무것도 갖고 있지 못하다. discussion, 토론, 토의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organic food 하면 유기농 음식을 얘기할 때 organic이야. 유기농 음식에 대한 무엇이 increase, 증가하고 있다. well-being이 뭘까? well-being. 이거 많이 들어봤지? 예, 건강을 얘기하죠. 복지. 자, promote는 증대시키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기농 음식에 대한 요구 맞죠? 야, trust가 믿는 거지. dis를 붙이게 되면 반대가 돼. 불신이 됩니다. 불신. 자, 그래서 demand가 정답이 되고. 자, 이제 삼 번으로 가보자. 자, 삼 번에 보면 내가 런던까지 가는 다음 기차를 내가 어떻게 한다? 다시 런던으로 가는 다음 기차를 잡아 탔다 이런 뜻이겠지. 뭔가를 잡다라고 할 때 쓰는 게 catch인데, 자, catch의 과거형은 뭐가 될까요? caught가 되겠죠. 그지? catch의 과거형은 caught. 그 다음 두 번째는 involve라고 하는 단어가 동사지. 포함하다야. 경찰의 corruption. 아, 요즘 말 많지 이거. 부패. 맞나? 경찰 부패에 대한 charge는 혐의, 비난, 고소 이것을 포함한다. 뭐가? 이 사건은 the case. 됐죠? 자, 이 corruption 단어가 부패 기억합니다. 우리는 survey 하면 조사야. 소비자의 태도, attitude, 소비자 태도에 대한 조사를 실행하다, 실시하다 할 때 쓰는 단어는 conduct 자, 여기는 과거가 되어서 실시했다. 정크푸드가 뜻이 뭘까요? 쓰레기 음식? <laughs> 정크푸드는 여러분 잘 아는 뭐 햄버거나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정크푸드라 합니다. 그러면 지난달에 정크푸드에 대한 소비자의 태도의 조사를 실행했다. 이런 뜻이 되고, 자, 당신의 꽃들은 어떻게 된다? 손으로 당신의 문 앞에까지 네가 선택한 날짜에 on the day of your choice 됐나? 네가 선택한 날짜에 문 앞에 손으로 뭐가 되겠노? 배달이 될 거다. 자, 배달 어떻게 만들까? 이거는 능동이 아니고 뭐가 돼야 되노? 수동이 돼야 되겠지. delivered 요래 돼야 되겠지. You need take a bit, 약간 더 많은 것을 가질 필요가 있다. 너의 스펠링에 이 말이야. 그럼 스펠링에 대해서 좀 더 뭘 더 많이 가질까? care 맞죠, 그죠? 좀 더 많은 care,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세 번째로 가봅시다. 자, 세 번째에 보면요. 맨 처음에 transportation 하면 요거는 명사제, 교통, 그지? 자, 요건 명사인데 transport 이거는 동사가 되겠지. 옮기다. 그렇다면 execution 하면 실행이라는 명사고 동사는 execute 요래 돼야 되겠지. 요게 동사가 됩니다. hesitate 이제 이게 오히려 동사고 주저하다지, 주저하다. hesitation 이게 명사야. 주저. 그럼 expression 동사죠. 표현하다, 나타내다. 자, 여기서 명사는 expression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demand가 뭐고? demand가 요구. 요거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그 다음에 demandable, 에이비엘이로 끝나면 요거는 형용사야, 형용사. 근데 여기도 봐라. favorable 요거 형용사로 돼 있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이게 명사나 동사가 되는 게 뭐겠어? favor 요래 되겠죠. 맞지, 그지? depart 떠나다, 출발하다. 이거 공항에 가면 나오는 단어잖아. departure 출발하는, departure line 해서 출발하는 출발선을 얘기합니다. 자, 동사죠. 요거 명사제. engage 동사가 되겠지. 참여하다, 뭐 약혼하다 이런 뜻이 되고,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명사는 engage, 그 다음에 멘트를 붙여야 됩니다. engagement 됐죠. 요래 돼야 된다. 이게 명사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봅시다. 자, 여기 해당하는 단어인데 to tell or show, 말하거나 보여줍니다. 당신의 감정을. 자, 말하거나 보여주는 걸 우리는 표현하다라고 했지? 나타내다, 표현하다가 뭐였어? Express. 요게 쌤이 형용사가 되면 뜻이 뭐라 돼 또? 갑자기 가는 버스, 급행 버스를 뭐라 됐어? Express bus. 이렇게 한다 그랬지, 그지? 여기 아주 급한, 갑작스러운 이런 뜻이 있잖아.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부분. Aspect. 어떤 것에 대한 중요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 그게 바로 특징을 이루다 라고 얘기했지. 자, 특징을 나타내주는 단어는 feature. 그 다음에 have something, 뭔가를 가집니다. 당신의 손 또는 손들과 그 다음에 팔. 자, 이것을 우리는 꼭 쥐다라고 했죠. 그지? 자, 쥐다가 뭐가 될까? hold. Force는 강요하다야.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으로 하여금 가도록, 어떤 곳으로 가도록 또는 뭔가를 하도록 강요하다. 이거를 밀어붙이는 거잖아. 맞지? 뭐뭐라고 밀어붙이다. Drive. 요래 되겠죠. Agreement는 동의하다야. 두 사람이 사이에서 결혼하도록 동의하는 것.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 약혼. 맞지? 자, 약혼은 engagement. engagement입니다. 요래 되겠죠. 그죠? 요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이제 삼 번으로 가봅시다. 자, 여기서 들어갈 적당한 단어를 한번 넣어볼까요? 처음에 다는 단어는 뭐지? 바람의 힘. Force가 됩니다. 바람의 힘이 break down, 무너뜨렸다. 큰 나무를. 선생님은 허락받지 못했다. 자, 힘을 사용하는 거죠. 그들의 학생을 pupil이라 합니다. 원래 이게 눈동자예요, 눈동자. 학생들은 항상 눈만 왔다 갔다 <laughs> 하지, 그지? 눈동자. 자, 그들의 눈동자를 통제하는 힘, 이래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 마을의 주 특징들, features, 특징들은 아름다운 mosque and ancient, 고대의 시장이었다. 그 다음에 휴대폰에 해당하는 새로운 특징, feature, 이래 되겠죠. 그죠? 자, 이 특징들을 갖고 있다.